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이런짓 절대로 하지 마라. 꼰대짓 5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러면 당신은 꼰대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꼰대라는 말을 정말 많이 씁니다. 며칠 전에도 텔레비전에 보니까 꼰대 해가지고 당신 그러면 꼰대야 하고 꼰대 꼰대 그런 것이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것을 가만히 보면서 그런 식으로 따지면요, 우리 모두가 다 꼰대입니다. 무슨 말만 하면은 꼰대라고 하잖아요. 심지어는요, 35살 먹은 사장님을 만났는데 그 사장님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무슨 말만 하면 아이 그러면 사장님 꼰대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꼰대라고 하는 것은 원래 머리에 여기 이마에 주름이 진 사람을 꼰대라고 했던 겁니다. 무슨 다른 무슨 아주 엄청난 뜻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은 꼰대예요. 그러니까 꼰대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너무 이게 거부감을 가질 필요도 없고, 꼰대가 뭐 어때서요? 그냥 누가 꼰대라고 하면 그런가 보다 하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5가지에 해당되면 그건 진짜 꼰대입니다. 꼰대와 꼰대짓은 달라요. 꼰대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든 사람은 그냥 꼰대가 되는 건데, 물론 젊은 꼰대도 요즘은 있다 그러죠. 어쨌거나 꼰대 짓을 하면은 젊은 사람도 꼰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꼰대가 되더라도, 즉 나이가 들었더라도 꼰대 짓만 하지 않으면은 관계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당신은 꼰대야 그러면요, 그래 꼰대가 어때서, 이렇게 당당하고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꼰대 짓은 하지 말자 이거죠. 이 5가지를 하는 사람은 어쨌거나 나이가 적던 나이가 많던 간에 정말 꼰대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5가지만은 하지 마세요. 그 5가지를 외우기 쉽도록 제가 줄여서 말을 만들었어요. 갑자기소주. 갑자기소주 생각이 난다고 생각해도 좋고, 갑자기 소주입니다. 이건 갑자기소주. 갑은 뭐냐? 갑질을 하지 말라 이거죠. 갑질하는 사람은 꼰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점 같은 데 가서 그 종업원에게 손님으로서 갑질을 한다든가 하면은 꼰대입니다. 상사로서 직장에서 부하에게 갑질을 하면 나이야 여하간에 그 꼰대입니다. 그러니까 갑질하는 것은 꼰대다 이거죠. 민원실에 가서 민원인으로서 갑질을 해대면은 꼰대입니다. 그러니까 갑질하는 것이 꼰대다 이런 얘기죠. 두 번째는 자랑하지 마라. 자기 자랑을 의외로 많이 하더라고요. 나이 든 사람일수록 그러죠. 나 때는 말이야, 나는 말이야 하고 자기 자랑을 많이 하죠. 자기 자랑을 하는 거는 꼰대입니다. 자랑하지 않아도요, 훌륭한 사람은 상대방이 사람들이 다 알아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참지 못하고 말만 했다 하면은 자기 자랑하는 사람, 얘기하다 보면요, 은근히 자기 자랑하는 사람 많죠. 이 자랑을 한다는 것은 꼰대짓이라고 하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기, 세 번째 기는 뭐냐? 기본 원칙을 어긋내는 사람.
기본을 모르는 사람, 예컨대 건널목에 빨간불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건너가는 사람, 이게 꼰대입니다. 그게 꼰대 짓이에요. 꼰대 짓을 하면은 꼰대가 되는 거죠. 진짜 꼰대죠. 기본을 어긋내는 사람, 또는 직장 내에서도 원칙이 있는데 편법에 능한 사람, 이거 꼰대입니다. 그게 꼰대 짓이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게 기는 기본 원칙에 어긋나는 짓을 하면 그게 꼰대라고 하는 것이죠. 갑자기 소는 뭐냐? 말을 할 때 소리를 높여서 말하는 사람이 있죠. 정말 요즘 보면요, 왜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얘기하는지 듣기 정말 거북하더라고요. 카페 같은 데 가서도 보면요, 왜 와글와글와글와글 하고 말이죠. 이게 상승작용을 일으켜가지고 여기서도 소리 지르고 여기서도 소리 지르고 목소리를 높여서 말하는 사람은 꼰대입니다. 이게 꼰대 짓이에요. 아시겠죠? 절대로 어디 가서 말씀하실 때 목소리를 높이지 마시고 조곤조곤 말하기 바랍니다. 대중이 있는 데서는, 혼자 있는 데서야 목소리를 높이든 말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있는 데서는 목소리를 낮춰서 조곤조곤 말하는 사람이 돼야지 꼰대가 아닙니다. 마지막 갑자기 소주, 주는 뭐냐? 주절주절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자기 말만 하는 사람 있죠. 요전에도 며칠 전에 카페에서 봤더니 옆에 있는 어른들이 있는데 5사람이 있는데요. 한 사람이 그냥 끊임없이 말하더라고요. 주절주절 주절주절 말하고, 그것도 목소리도 키워가지고 얘기하는데 완전히 꼰대짓이요. 그게 꼰대입니다. 그 외의 것은 그렇게 꼰대짓으로서 손가락질 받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이 5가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소주, 제가 잘 만들었지요. 이 자랑을 해서 이게 바로 꼰대짓이라는 거죠. 자기 자랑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갑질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기본 원칙에 충실하고, 즉 기본 원칙을 벗어나지 말고, 그리고 소리 지르지 말고 소리를 높이지 말고 주절주절 말하지 말고, 이 5가지만 딱 지키면 꼰대란 말을 듣지 않을 것이요. 누가 꼰대라고 해도 그거 꼰대라고 지적하는 사람이 잘못된 겁니다. 나이 들어서 꼰대란 말을 듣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이 5가지 마음속에 꽉 잡아 놓으시고 어디 가서 행동을 할 때 내가 지금 갑자기 소주에 해당되는지 아닌지를 판단하셔서 행동하시면 주위 사람들이, 특히 젊은 사람들이 따르는 좋은 선배가 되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젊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5가지에 해당되면 바로 그 사람이 꼰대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